안녕하세요. Beauty Bible입니다. 제가 오늘은 좀 본격적으로 상품 리뷰를 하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제가 오늘 리뷰할 제품은 바로바로 요즘은 아니고 한 3달 전부터 핫했던 COSRX 핌플패드, pimple clear 패드, 그리고 moisture up 패드입니다. 이게 지금 오늘 올리브영 가서 보니까 COSRX가 메리마운드랑 콜라보를 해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귀여운 여기 COSRX 그 주인분인 것 같은데 그분하고 이렇게 봄을 연상시키는 이런 꽃무늬 패키지랑 이렇게 귀여운 일러스트가 그려진 통 케이스를 같이 주는 것 같아요. 이거를 이렇게 열어보면 이게 여기 안에 있어요. 원래 기존 핌플 패드가 여기 안에 있습니다. New Cosmetic Standard. 이게 많은 Beauty 유튜버 분들의 인생템이라고 그래서 저도 좀 궁금해서 한번 사봤어요. 제가 요즘 피부가 좀 울긋불긋하게 뭐가 많이 나가지고 이게 핌플 패드다 보니까 각질 제거도 되고 그리고 또 여드름에 효과적이라 해서 구매했어요. 여기는 보이시는 그 일반 핌플 패드가 있고 이 메리마운드랑은 그냥 이 케이스, 귀엽고 예쁜 아기자기한 케이스가 있는 게 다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다가 막 저는 이제 뭐 이렇게 브러쉬 같은 거를 넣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섀도우 같은 거를 넣을 수도 있고 이렇게 수납 공간용으로는 좋은 것 같아요. 귀여워요. 이게 일러스트가 moisture 상품이랑은 좀 다르더라고요. 여기 이 moisture up 패드는 막 이렇게 이런 통에 들어가 있는 아저씨 그림? 그리고 뭐 요런 거. 이게 좀 달라요. 여기서는 막 자전거 타고 이런 게 있는데. 어쨌든 이거를 뜯었으니까 한번 써볼까요? 이게 큐텐에서도 지금 판매하는 상품이에요. 제가 올리브영에서 한 18,000원? 세일해서 18,000원을 주고 지금 구매한 것 같거든요. 근데 비슷한 가격에 큐텐에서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새 거라서 아직 안 뜯어서 이렇게 필름이 막아져 있고 이거를 뜯어보면은 이렇게 패드가 이렇게 적셔져 있어요. 양이 생각보다 많네요. 설명서를 한번 읽어볼까요? COSRX 원스텝 핌플 클리어 패드. 각질, 피지 등의 피부 트러블 care에 도움을 주는 토너가 패드에 적셔 있어 이마, 볼, 턱 등 거칠어지기 쉽고 유분기가 많은 부위에 간편하게 사용하여 피지에 의한 번들거림을 방지해주고 피부결을 매끈하고 부드럽게 정돈시켜줍니다. 수정 화장 및 세안 후 2차 클렌징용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영어로도 한번 읽어볼게요. Cleanse, exfoliate, and treat breakouts conveniently with pre-moistened pads. Designed to wipe away excess dirt, oil, and purify clogged pores with the daily natural BHA treatment pads. Leaves skin feeling clean and smooth. 그렇다네요. 이게 그러면 제가 지금 한 장, 이게 화장솜보다 훨씬 얇고요. 화장솜 느낌인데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벌집 모양처럼 embossing이 되어 있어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 부분을 얼굴에 쓸어주면은 각질 제거가 되면서 여드름에도 효과적이라고 하니까 한번 해볼게요. 일단 향은 막 썩 좋진 않아요. 약간 tea tree 향은 확실히 있고 약간 tea tree 향이랑 온천수 향이 되게 심하게 나는 것 같고 약간 그 수영장 냄새 알죠? 수영장 냄새가 좀 나는 것 같네요. 이게 그냥 딱 쓸어주실 때는 솔직히 그냥 화장솜에 스킨 묻혀서 지금 하는 거랑 다를 점을 못 느끼겠어요. 그냥 좀 향 자체가 약간 여드름에 좋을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은 있어요. 지금 한번 사용하니까 약간 더러운 이물질 좀 나고 이게 좀 보풀이 일어났고 수분이 많이 빠졌어요. 그럼 이쪽을 오돌토돌한 부분을 사용했으니까 이제 뒷부분을 사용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확실히 좀 더 스무스하네요. 좀 자극이 덜 가요. 이게 이 부분이 그렇게 자극적이지 않은데 이것도 자극적이시다고 생각되는 분들은 여기 뒷면을 사용하시면 훨씬 부드럽게 자극 없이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이거 one step moisture up 패드는 아직 사용을 안 해봐서 이 비교는 좀 하기 어려울 것 같아서 오늘은 핌플 패드를 리뷰를 했으니까 다음번에는 이 moisture 패드도 한번 리뷰를 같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Bye!